2025년에 1억 2천. 영상 하나당 이렇게 나오고, 실버 버튼 지금 이렇게 3개 있고 아직 신청 안 한 게 2개 더 있습니다. 기획이 굉장히 중요해요. AI가 기획을 해주고 이렇게 초안이 있잖아요. 초안이. 이 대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고구려 전통 음식과 관련입니다.
여기 보시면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찌 보면 온라인 경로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시니어분들을 사로잡는 콘텐츠 맛집이라 해서 찾아왔습니다.
네네.
네, 혹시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까지 대기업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하다가 현재는 유튜브로 수익화를 하고 있는 윙스라고 합니다.
대표님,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제가 이제 오프라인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실시간으로 와서 여기서 질문이랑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는 공간이에요. 여기서 이제 직원이 항상 상주해 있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수강생분들은 여기서 질문을 하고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는 방식이에요.
대표님, 여기가 대표님 사무실인가요?
네, 제 사무실입니다.
네, 요즘 AI 사용하는 유튜버들이 많잖아요.
네네.
근데 수익화를 못하는 분들도 많은데 왜 안 될까요?
네. 일단 꾸준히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요즘 뭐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뭐 캡컷도 해야 되고, 뭐 챗GPT에서 대본도 짜야 되고, 꾸준히 한 사람이 한 10명 중에 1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꾸준히 못해서 수익화를 못하는 것 같아요.
대표님, 요즘에 유튜브에서 AI 콘텐츠를 규제한다 들었는데 비전은 괜찮을까요?
그게 이제 AI 유튜브를 막는 이유가 대량으로 찍어내서 그렇거든요. 근데 본인의 창작이 들어가면 괜찮아요. 그 대본도 잘 써야 되고 창작 영역에 들어가면 걸리지 않고 AI 유튜브로 쉽게 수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많고 많은 주제가 있는데 왜 시니어 타겟 콘텐츠를 선택하신 거예요?
시니어분들이 일단 굉장히 오래 보거든요. 예. 한번 틀어놓으면 뭐 설거지하면서도 들으시고 또는 이제 약수터에서 들으시고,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 광고 단가가 한 1000명이 보면 한 10,000원 정도 되는데, 그런 걸 보면서 뭐 게임 유튜브 보면 한 3,000원, 4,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시니어 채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가가 높기 때문에 돈이 되는 구조입니다.
혹시 시니어층이 선호하는 포맷이나 주제가 따로 있을까요?
주제는 굉장히 많지만 저는 역사 채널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른분들이 이렇게 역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역사를 들으면서 업무를 하시거나 주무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역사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AI 프로그램을 직접 다 만드신다고 들었어요.
네.
혹시 이전에 무슨 일 하셨나요?
저는 이전에 대학원 때는 AI 소프트웨어 개발 쪽 했고요. 회사 다닐 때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나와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주변의 만류도 좀 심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은 심했고 회사에서도 많이 붙잡았죠. <laughs> 네, 붙잡았는데 일단 부모님은 응원을 해주셨어요. 저를 믿었기 때문에 사업하라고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영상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공개 가능하실까요?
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025년에 1억 2천 나왔고요. 조회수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영상 하나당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영상 하나당 이렇게 나오고 지금도 잘 뜨고 있거든요. 150만 조회수에 1,400만 원.
수익이 생기는데 기간이 어느 정도 걸려요?
일주일 안에도 되고요. 여기 계속해서 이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댓글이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어요. 2,000개, 300개, 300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이렇게 정도, <laughs> 예, 10,000개, 2만 개.
사람들이 진짜 많이 보네요.
어른분들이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잘 눌러줘요. 예. 눌러주면 유튜브가 좋아하는 영상으로 인지해서 또 이렇게 떡상을 시켜줍니다. 여기 보시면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채널을 운영하면 바로 수익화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매출이 나오기까지 걸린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일단 한 달 정도는 꾸준히 해야지 수익 창출이 되거든요. 한 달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구독자 수 보니까 실버 버튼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실버 버튼 지금 이렇게 3개 있고 아직 신청 안 한 게 2개 더 있습니다. 예.
그러면 총 5개 채널에서 실버 버튼 받으신 거예요?
네. 맞아. 실버 버튼도 거의 한두 달 안에 이렇게 벌게 되었습니다.
수익이 꽤 나오는 것 같은데 타 채널과 다른 점이 있나요?
저는 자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타 채널보다는 빠르게 영상을 만들 수가 있고 퀄리티도 좋습니다.
그래도 좀 복잡할 것 같은데 혹시 지금 하나 바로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잘 뜨는 영상을 찾아볼게요. 역사 채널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채널 명이랑 조회수가 다 나오네요.
조회수 높은 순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고구려의 후예 <laughs> 해보겠습니다. 여기 잘 뜬다고 하네요. 처음 쳐보는데.
이 프로그램은 제가 처음 보는 프로그램인데 혹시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여기 대본도 짜주고 영상을 여기서 다 만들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고구려 전통 음식과 건강 이거 해볼게요. 그리고 바로 기획에 넘어갑니다. 바로 대본을 짤 수도 있는데 영상을 만들 때 기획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기획을 AI가 기획을 해주고 제가 한번 검토를 해야 돼요. 검토를 하지 않으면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 네, 이렇게 초안이 짜져서 초안이. 이 초안을 가지고 제가 수정할 수도 있고 AI로 이제 개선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초안만 봤는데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는 거네요.
네, 자세하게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대본 생성에 들어가면 이거 누르면 끝입니다. 이게 한 2분? 1, 2분? 저는 AI가 대본을 쓸 때 화장실 갔다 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대본이 나오고요. 인물도 이제 생성할 수가 있어요. 아까 고구려 주민.
이렇게 간단히만 쳐도 나와요?
네, 제가 원하는 인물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오, <laughs> 엄청 빨리 나오는데요?
네, 다른 거 해볼까요? 고구려 장군? 네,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이렇게 나옵니다. 이 대본을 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고구려 전통 음식과 건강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MP4 다운로드 누르면 끝납니다.
대본부터 영상까지 다 만드는데 진짜 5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영상까지 만들어졌으면 여기 유튜브 제목 생성이 있어요. 그러면 유튜브에 이제 제목이 있잖아요. 그 제목을 AI가 만들어줍니다.
제목까지 다 만들어줘요?
네, 제목 만들어주고 유튜브 설명 쓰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것도 AI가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태그까지 다 나옵니다.
설명이랑 고정 댓글까지 다 AI가 다 써주네요.
썸네일도 이렇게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이제 이미지 저장하면 됩니다.
아니, 저는 포토샵으로 다 하는데 <laughs> 대표님은 클릭 몇 번으로 다 끝나네요.
이제 요즘 포토샵이나 뭐 미리캔버스로 많이 하는데 그것도 오래 걸리잖아요, 시간이. 저는 그 시간도 아까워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거다.
방금 작업하는 거 봤는데 저도 이 프로그램을 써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쓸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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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12월 7일 날 무료 강의를 하는데 그때 제가 영상 만드는 방법이랑 제 프로그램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무료 강의는 아래 링크로 <laughs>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방금 영상 금방 만들어지는 걸 봤는데 혹시 설명하는데도 이 정도인데 평소에는 얼마나 걸려요?
네. 네. 평소에는 한 작업 시간 한 10분 정도 걸리고 다운로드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토탈 시간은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립니다.
대표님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돈을 많이 버셨잖아요.
네.
이제 뭐 쓰는 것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혹시 최근에 가장 큰 지출이 뭘까요?
최근에 가장 큰 지출은 <laughs> 이거 포르쉐를 <laughs> 뽑은 게 가장 큰 지출입니다. 차 어딨지? <laughs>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서 차를 잘 못 찾습니다. 어디지?
아까 회사 올 때 타고 오신 거 아니에요?
타고 왔는데 <laughs> 지하 3층에 됐어. 아, 있다.
요즘 경쟁 채널들이 많은데 대표님은 괜찮으세요?
네. 저도 처음에는 이제 시니어 분들이 어떻게 하면 많이 볼까 이걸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많이 테스트를 해보다가 어느 순간 제가 어른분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댓글도 굉장히 많이 써주시고 어찌 보면 온라인 경로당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댓글도 많이 써주시는데 거기서 막 대화하시는 분들도 있고 싸우시는 분도 있고 <laughs> 예, 그만큼 제가 경로당을 하나 만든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님 혹시 앞으로의 목표 있으세요?
앞으로의 목표는 월 1억 정도 유튜브로 버는 게 목표고요. 누구나 AI를 활용해서 영상을 A부터 Z까지 빠르게 만들 수 있게끔 그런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개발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영상 보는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AI는 어렵다, 유튜브는 어렵다 하시는데 저는 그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렇게 너무 어려워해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제가 만든 AI를 활용해서 한번 영상을 A부터 Z까지 만들어 보면 굉장히 쉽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걸 만들어서 수익 창출을 하면 저는 누구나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